이소영 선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힘드시죠?
네.
<laughs> 네, 오늘 경기를 마친 소감 좀 들려주시죠.
못 들어가지고 다시.
오늘 경기를 마친 소감 좀 들려주십시오.
일단 첫 경기를 저희가 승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. 어쨌든 팀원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렇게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오늘 생각보다는 이소영 선수가 원했던 대로 또 팀이 원했던 대로 경기가 풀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상황을 좀 바꿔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습니까?
저희가 연습 게임 때 좀 계속 졌거든요, 기업은행한테. 근데 끝까지 지지 말고 끝까지 해보자, 한번 이겨보자. 그래서 또 첫 경기다 보니까 저희가 승리를 꼭 하고 싶었고 끝까지 그냥 선수들한테 포기하지 말자라는 말을 계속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체력적인 부담은 없는지 궁금하네요.
좀 많이 힘드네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사실 공격 점유율도 좀 높았고 좋지 않은 볼을 좀 많이 때리는 상황이 있었잖아요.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5세트 때 좀 너무 힘들다, 몸이 좀 힘들다 이런 부분은 없었습니까?
힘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냥 끝까지 선수들한테 믿고 한번 해보자고 하고 그냥 주라고 제가 때려보겠다고 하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주장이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좀 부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오늘 V리그 첫 승을 거둔 고희진 감독께 축하 메시지를 한번 좀 전해주시고, 두 번째로는 오늘 신인 선수 두 명이 정말 코트에서 활약이 좋았거든요. 두 명의 신인 선수를 좀 격려해주는 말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 감독님이 오시고 나서 저희가 시즌 첫 시합을 했는데 같이 함께 승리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기쁘고 다음 경기도 함께 같이 계속 이겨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신인 선수들한테는 그래도 기죽지 않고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서는 화이팅하면서 잘 따라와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오늘 경기를 치르면서 팀 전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있었는지, 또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었다면 좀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함께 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으시겠습니까?
일단은 한 점수를 먹게 되면은 이제 자리에서 좀 몇 개 먹는, 연달아 먹는 미스들을 좀 줄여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냥 끝까지 포기 안 한 거가 오늘의 제일 큰 장점이자 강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홈으로 또 이동을 해서 이제 홈 경기를 갖게 되잖아요. 이제 홈에서 만나게 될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시즌 홈 개막전을 저희가 흥국생명하고 하게 되는데 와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꼭 승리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